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장 46절부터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 46절부터 55절까지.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수요 기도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참여해서 기도회 갖게 된 거 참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독생자 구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크신 은혜, 또 독생자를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 또 함께 기도한 대로 우리로 예수님 믿게 인도하신 성령님의 큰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또 우리 교회 성도들 가운데 오늘 이 자리에 나오지 못한 성도들 각각 좋은 시간 또 있는 자리에서 기도회 말씀을 청취하고 계실 텐데 그들 모두에게도 같은 은혜가 임하기를 바라고, 또 한국과 또 호주의 다른 도시에 있는 또 우리 영상 기도회에 함께 참여하는 분들 모두에게도 성탄의 큰 기쁨과 감사가 넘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아멘. 지난 주일에 매노교회와 함께 연합예배로 참 우리 교회 찬양단이 힘차게 찬양하고 매노교회 성도들 다 찬양 함께 열심히 부르는 귀한 은혜를 드렸습니다. 또 저희들이 함께 식탁교제 후에 또 우리 영어 성경 공부 반원들 중심으로 어린이들과 성도들이 요양병원을 방문하였죠. 거동이 불편한 할아버지 할머니들 그들이 이렇게 모셔서 두 곳에서 힘차게 성탄 찬양으로 함께 찬양 드리고 모인 분들 또 각 방에 누워 계신 분들 일일이 찾아뵈면서 또 준비한 선물도 나눠드리는 그러한 좋은 시간 가졌었습니다.
저는 찬양에 함께 참여하지 못했지만 너무 감동적이었다, 그렇게 참 느꼈습니다. 우리 교회가 성탄절을 맞이해서 이와 같은 아주 뜻깊은 행사를 하게 되는 것, 교회가 만큼 성장하고 성숙했다 하는 것으로 저는 마음에 큰 감격을 가졌습니다. 특별히 어린이들이 율동하고 찬양하면서 할아버지 할머니들에게 위로와 또 그들에게 기쁨, 또 하늘의 소망 이렇게 주는 것을 보면서 이 어린이들, 우리 교회 어린이들이 앞으로 크게 복된 하나님의 일꾼들로 세워질 것이다 하는 그러한 마음의 도전을 받았었습니다. 찬양하기 전후에 우리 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할아버지 할머니들 그들을 개인적으로 막 찾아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 이야기하는 거 대개는 뭐 예수님 이야기하고 복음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하고 또 건강하기를 바란다, 오래 살기를 바란다 이런 얘기를 했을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너무 참 보기 좋았어요. 저도 좀 가서 일일이 한 분 한 분 손 좀 잡고 또 같이 얘기도 좀 나누고 싶고 그런 마음이 간절했지만 그 소통의 불편함이 있는 이 안타까운 마음을 좀 절절히 그날 또 느꼈습니다. 근데 돌이켜 생각하면 할머니 할아버지들 그냥 한국말로 가서 막 얘기해도 될 걸 그랬다. 그분들 가운데는 치매를 앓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가서 그냥 기도해주고 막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 순간에 성령님께서 저에게 그런 감동을 안 줘서 나중에 제가 좀 안타까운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성탄 찬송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구주로 독생자를 보내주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감사하는 것이고 또 성탄의 의미를 복음으로 선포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성탄 찬송만 그렇습니까? 아니죠. 모든 찬송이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또 영광 돌리는 것이며 또 우리의 신앙 고백, 또 우리의 간증, 또 복음을 선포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찬송인 줄로 믿습니다. 곡조도 그렇고 또 가사는 더 확실하죠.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마리아의 찬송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본문을 조금 바꿔서 마리아의 찬송으로 제가 본문을 수정을 했습니다. 천사 가브리엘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예고받은 후에 마리아는 그의 친족 엘리사벳을 찾아갔다고 했습니다. 이미 침례 요한을 잉태한 그녀가 성령의 충만함으로 메시아의 어머니인 마리아를 뵈면서 축복했다 그랬어요. 주석가들은 이것도 찬송이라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누가복음에 그 성탄에 관련된 찬송이 다섯 곡, 다섯 그 곡이라고 말하면 좀 이상하지만 찬송가가 나오는데 그 첫 찬송이 엘리사벳의 찬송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엘리사벳의 축복송을 들은 마리아가 이어서 찬송을 부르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노래는 사무엘상 2장에 나오는 한나의 기도의 내용과 그 흐름이 비슷합니다. 한나의 기도도 그러므로 찬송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마리아의 찬송을 통해 우리가 전에 함께 말씀 나누었던 대로 찬송이 하나님을 향한 영광과 감사, 고백의 기도가 된다 하는 말씀. 또 찬송이 사람들에게는 복음의 선포가 된다. 그리고 자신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의 확신과 묵상이 된다 하는 내용을 오늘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찬송은 하나님을 향한 기도다. 그래서 노래니까 기도하고 상관없을 것으로 생각하지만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영광, 감사의 기도, 고백과 또 간구에 관한 내용도 포함되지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하는 기도가 간구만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지요. 우리가 기도하면 뭐 이렇게 해주세요 하는 그러한 구하는 것만 기도로 잘못 생각을 했었는데, 그리스도인의 기도에는 구하는 것만이 아니라 고백, 감사, 영광, 찬양, 또 간구, 도고 다 포함하고 있죠. 찬송을 곡조 있는 기도라고 하는 이유는 찬송가의 가사 가운데 고백이 있고 감사가 있고 영광 돌림이 있고 또 찬양이 있고 또 우리가 구하는 간구, 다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는 도고, 중보의 기도가 있기 때문인 것이에요. 그래서 찬양 그 자체가 기도가 되어야 한다 하는 거죠.
마리아의 찬송이 한나의 기도와 흡사한 것, 이것은 찬송이 기도고 기도가 찬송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기 위함입니다. 찬송의 가사에서 얼마나 간절한 간구가 있습니까? 또 고백이 나옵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과 은혜에 감사하는 그 내용이 얼마나 찬송 가운데 많이 있습니까? 기도가 일방적인 간구만이 아닌 정말 종합적인 정말 진정한 기도가 되려면 우리는 찬송가로 많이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찬송가 가사로, 저희 어머니처럼 곡조를 잘 못하니까 찬송가 가사를 읽으면서 했는데 우리는 기도하는 줄로 알았던 것처럼, 오늘 본문을 마리아의 찬송이라 그렇게 표제가 붙어 있어요. 여러분의 성경에도 그렇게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이것을 마리아의 기도라고 해도 전혀 틀림이 없습니다. 또 사무엘상 2장에 나오는 한나의 기도도 한나의 찬송이라고 해도 틀림이 없다 하는 겁니다. 시편의 많은 찬송이 기도의 내용이죠. 그리고 다윗의 기도가 찬송으로 기록된 것이 시편이죠. 그래서 여러분의 찬송으로 기도하는 그러한 기도 생활이 풍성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사람들에게 하는 간증과 선포가 된다 하는 거예요. 많은 찬송이 개인의 간증을 담고 있습니다. 또 고백이 나옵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선포하는 것이 되는 거예요. 찬송의 가사 가운데 복음의 내용을 확실히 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힘차게 부르면 다른 사람들에게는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혹자는 찬송은 하나님을 향한 노래인데 어떻게 사람들 앞에서 공연하는 것처럼 하느냐 하는 지적도 합니다. 우리의 찬양이 사람들에게 하는 공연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그러나 찬양이 복음 선포와 신앙의 간증이 되므로 사람들도 듣도록 하는 것, 이것도 무방하다 하는 것이죠. 우리가 찬양으로 은혜를 받았다고 그렇게 때로는 표현을 하죠. 찬양의 은혜가 됐습니다. 너무 찬양에 감사했습니다. 감동했습니다. 뭐 이렇게 하는 표현은 하나님을 향한 영광과 감사에 동참하게 됐다 하는 그런 표현이고, 또 그 찬양으로 선포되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동이 됐다 하는 그러한 표현도 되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복음 1장 67절 79절 그 뒤에 보면 사가랴의 예언이라고 하는 그 한 단락이 나옵니다. 이것도 누가복음에 나오는 다섯 찬양 가운데 하나로 그렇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67절에 보면 찬송하리로다 하면서 예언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언도 찬송의 형태를 띠기 때문에 찬송이 선포가 되는 것이 만든 거다 하는 거죠. 마리아의 찬송도 오늘 그 내용을 보면은 간증과 선포가 중심이에요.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으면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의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47절 48절에. 그리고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49절에 그랬고 마지막 54절 55절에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선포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찬송으로 복음을 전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려면 찬송가의 가사 한 절 한 절이 우리의 고백과 간증이 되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이 지어놓은 거고 나는 그냥 부르기만 하면 된다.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가사로 전달되는 복음의 내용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돼요. 가사의 내용이 나의 고백이 되고 간증이 되고 내 확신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은 찬송은 자신에게 말씀의 확인을 하고 또 순종의 결단을 하도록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신명기에 나오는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늘 암송했습니다. 온 가족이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함으로 자녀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배우도록 가르친 것이에요. 암송의 방법은 노래였습니다. 대부분 시편의 내용이 율법서에 기록되어 있는 율법의 내용과 역사서에 나오는 여러 사건의 내용들, 그것을 담고 있어요. 중복되는 내용이 많이 나오는 것은 그 말씀들을 시편의 찬송으로 이스라엘 가족들이 다 늘 찬송으로 그 말씀을 외웠다고 하는 것입니다.
옛날 우리 옛 조상들은 어떤 여론을 조성하려고 한다거나 사회 분위기를 바꾸려고 할 때에 노래를 만들어서 유포를 시켰어요. 신라 향가, 그 설화에 나오는 여러 노래들, 고려 가요에 나오는 그 가사들의 내용을 보면은 다 그런 거예요. 또 요즘 각 나라 민족들도 그 민족 정신을 부여하기 위해서, 고양시키기 위해서 그 노래들을 많이 만들어 불렀죠. 이스라엘의 조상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노래로 불러 각자의 마음에 새기고 자손들에게 가르쳤습니다. 얼마나 차이가 납니까? 예. 여론조성하고 정치적인 목적으로 이렇게 노래를 만들어서 막 유포시키고 했던 그러한 것과 하나님의 말씀을 노래로 늘 불러서 온 가족이, 온 동네가 그렇게 했던 거, 하나님 앞에 얼마나 복된 것입니까? 학자들의 견해에 따르면 마리아가 천사의 예고를 마음에 새기고 엘리사벳의 찬가를 듣고 이 찬가를 노래한 것은, 오늘 이 찬송 노래한 것은 그녀가 한나의 기도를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이라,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한나의 기도를 사무엘상 2장에 나오는 그것을 어릴 때부터 노래를 부르며 배웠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내용으로 찬송을 부를 수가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리아가 구약 성경을 잘 알고 있었다는 증거는 이 찬송뿐만 아니라 신약 성경 몇몇 곳곳 마리아의 고백 가운데 나오고 있지요. 그녀가 고백하는 오늘 능하신 큰 일이라고 나오는데, 이것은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한 것으로 구약 성경의 여러 사건과 예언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큰 일이라고 한 거, 이것도 출애굽 사건을 큰 일이라고 하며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가 노래했던 거기에도 큰 일 나옵니다. 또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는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편에서 노래한 대사를 향하였도다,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셨도다 노래하는 그 가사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므로 마리아가 메시아 그 예수를 잉태한 것을 하나님의 큰 일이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마리아의 찬송 내용 가운데 구약 성경에 나타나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이 요약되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그렇게 마치는 거예요. 찬송은 각자 자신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확인하며 배우게 되는 그러한 것입니다. 그리고 약속들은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이고 명령은 행하겠다고 하는, 순종하겠다고 하는 다짐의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찬송가 작사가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면 아마 이 가사들을 쓸 수가 없었을 것이고, 작곡가들도 음악에 대한 것, 우리 양 목사님은 잘 아시지만 그 음악적 그 어떤 재능만 가지고 찬송가 곡을 쓸 수가 없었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믿는 그 고백으로 작곡가들도 곡을 썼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의 찬송을 많이 부름으로, 특별히 성탄 계절에 찬송을 많이 부름으로 하나님께 마음껏 영광과 감사를 돌리면서 간구의 기도를 드리기를 바랍니다. 또 여러분의 신앙 간증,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많은 사람들이 듣도록 그렇게 찬송을 부르고, 또 우리 자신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확인하고 배워 순종을 결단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찬송 부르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의 찬송이 기도가 되게 하여 주소서. 우리가 부르는 찬송으로 사람들이 복음을 듣게 하여 주소서. 찬송을 우리가 부름으로 내 자신의 하나님 말씀을 새기고 위로와 확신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면서 우리 각자 또 개인적인 기도도 드리고 제가 마침 기도로 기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주님이여 찬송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노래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찬송이 기도가 되게 하여 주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찬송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자신들이 찬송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겠다고 하는 다짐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찬송의 가사들로 우리의 마음의 위로와 또 격려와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탄의 계절에 우리 교회 성도들 다 기쁜 성탄 찬송 부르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이여 저희들에게 늘 감사하는 마음이 더 풍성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러 기도의 제목들 주님이여 각자의 주님이여 소원들 하나님 앞에 아뢰 때에 또 찬송으로 아뢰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찬송을 부르면서 마음의 감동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탄 찬송이 주님의 우리의 찬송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몸이 아픈 분들 낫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여러 주님의 경제적인 문제 하나님께 맡겨오니 다 해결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가정의 문제, 자녀들의 문제 다 하나님께서 주님이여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의 더 믿음이 충만해지고 성령으로 충만한 그러한 믿음의 가족들 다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여 가족뿐만 아니라 일가 친척들 친구들 다 예수님 믿는 그러한 주님이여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비옵고 원하옵나이다. 주님이여 성탄 계절에 아버지 하나님 고국을 방문하거나 아버지 하나님 또한 주님의 가족을 방문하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여행 가운데 저희들 주님의 편한 여행 되게 하시고 가족들 만날 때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 사랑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또 주님의 저희들이 이제 돌아오는 주일 또 주님의 마지막에 한 주간 지날 때에도 하나님 은혜에 풍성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바라는 소원들 아버지 기도하는 모든 일들 다 아름답게 응답되게 하여 주시며, 특별히 우리 가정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찬송을 많이 부르고 하나님 말씀을 나눔으로 우리의 자녀 자손들이 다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 사랑하고 잘 배우는 그러한 우리 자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께 올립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수요기도회에 저희들 이렇게 참 아름다운 예배당에 함께 모여서 기도회를 갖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계 곳곳에 여러 재난들이 있고 전쟁이 있고 또 주님이여 핍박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그리고 모일 수 없는 그러한 환경이 있지만 저희들은 이렇게 자유롭게 모여서 주님을 찬양하고 특별히 성탄절기에 저희들이 진정한 우리의 구주로 오신 예수님을 찬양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셨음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성탄 찬양뿐만 아니라 찬송을 부를 때마다 그 찬송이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고백이 되고 우리의 간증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의 찬송으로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족들, 이웃들, 예수님 모르는 자들 우리의 찬송 가사를 통하여 예수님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성탄절에 많은 캐롤들이 불려지지만 성탄 찬송이 불려지게 하여 주셔서 예수님이 증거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찬송을 많이 부름으로 그 찬송 가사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하고 또 말씀을 새기고 말씀을 배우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약속들의 말씀에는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또 명령의 말씀에는 순종하겠다고 하는 다짐을 하는 저희들의 찬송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찬송을 많이 부름으로 우리의 자녀들, 자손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잘 지니며 암송하여 하나님께 함께 찬송하고 영광 돌리는 저희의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성탄절기에 우리 교회 성도들의 가정 다 주님 오심을 기뻐하며 감사하는 귀한 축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며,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는 우리 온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교회도 성탄 주일, 또 성탄절, 또 이제 마지막 한 주간 지나는 가운데에서도 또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영광과 감사를 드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제목들, 바라는 소원들 금년 내에 다 응답되기를 원합니다. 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더욱 부흥되게 하시고 또 우리 교회 성도들이 더 성숙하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또 지난 주간 주일 주님의 우리가 이렇게 요양병원을 방문하여 찬송을 한 것처럼 우리들이 그러한 복음 전하는 일을 더 많이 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 오는 자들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확실히 믿어 구원받게 하시고, 잘 믿는 자들은 더 성숙한 믿음의 자리로 훌륭한 일꾼들로 세워져가는 교회 부흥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영상기도에 참여하고 있는 우리의 가족들, 친지들, 또 우리 영상기도의 가족 모두에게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귀한 절기를 지나면서 하나님 은혜에 더 감격하고 감사하는 우리 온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가는 성탄에 서로 소식 나누는 그 소식이 또 선물들이 다 기쁨과 감사의 내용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찬송의 주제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은혜와 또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찬양함으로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우리를 믿음으로 인도하고 또 입을 벌려 찬송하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예수님 이름 높이도록 하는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이 오늘 수요기도에 나온 저희 모두 위와 또 우리 교회 가족들 모두 또 영상기도의 가족 모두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